안녕하세요. 혜인선원 원장 비로영우입니다. 요 며칠 전에 어느 보살님이 몸이 아파서 제가 이제 치료를 해드렸어요. 물론 뭐 다라니로 치료하는 거죠. 어, 치료빨을 잘 받아요. 그 보살 이렇게 치료 몇 번 하면 그 자리에서 나요. 다라니 한 일곱 번 하면 몸이 괜찮아져요. 허리도 아프고 배도 아프고 어깨도 아프고 뭐 등도 아프고 그러던 것들이 싹 사라져. 그리고 집으로 잘 가셨어요. 잘 가셨는데 밤에 전화가 왔더라고. 아이고 스님, 밤늦게 이거 실례가 아닌지 잘 모르겠네요. 무슨 일이세요? 아우 제가요 가슴이 답답하고요, 배가 아프고 뭐 설사가 나고 뭐 아우 이상해요. 갈 때 멀쩡했잖아요. 그러게요, 갈 때 멀쩡했는데 제가 왜 이러죠? 오실 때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왔어요. 갈 때도 지하철 타고 버스 타고 이렇게 가신 거지. 그러다 보면 그 대중교통 속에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기회를 엿보는 영적인 존재들, 귀신이죠. 그런 것들이 붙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뭐 머니까 다시 오기 힘드니까 전화로 다란일 해서 일단은 진정시키고 크게 아픈 증상을 없애드렸는데, 이게 내가 진정은 시키되 완벽히 전화상으로는 귀신을 떼기가 쉽지 않아요. 물론 뭐 되는 경우도 있고 한데, 그래서 아 내일 오십시오 이랬어요. 그 다음날 왔어. 아이고 죽겠어요. 뭐가요? 그러니까 눈이 또 왜 이래 따가워? 눈이 또 따갑대. 눈이 막 쉬고 따갑고 막 눈에 어 꼭 뭐 고춧가루 넣었듯이 막 따끔따끔하고 막 그렇대요. 그러고 소화가 안 되고 뭐 어깨가 아프고 뭐 배도 아프고 뭐가 이래 많아. 그리고 내가 보니까 그 한마디로 귀신이 붙어 있는 거지. 그래서 다라니를 해서 뭐 조그만 귀신들 조금 조금 장애를 일으키는 귀신 금방 떨어져요. 다라니 하고 다라니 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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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훔이 화엄성중 금강역사를 대표하는 다라니죠. 어떻게 보면 훔자가 훔, 옴, 아, 훔, 불, 법, 승 이렇게 이야기하기도 하는데, 훔은 화엄성중 금강역사를 대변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강력하게 훔자 세 번만 해도 자그마한 귀신은 떨어져요. 그래서 이 보살님 뭐 그 다라니 한 건 아니지만 부동명왕 다라니 한 몇 번 하면 그냥 떨어져요. 그 다라니 몇 번 해서 정리를 시켜줬어요. 지금 괜찮죠? 그러니까 오 괜찮네. 눈이 하나도 안 아프네. 안 따갑네. 신기한데 왜 이래요? 이러더라고.
사람마다 이런 영적인 존재들이 잘 붙는 체질이 있어요. 영매 체질이라 그러죠. 꼭 영매 체질이 아닐지라도 이런 게 잘 붙는 사람들이 있더라고. 주로 어떤 사람이 그러냐? 마음이 여리고 착하고 순하고 이런 사람들이 주로 잘 붙어요. 되게 못됐고 성깔이 아주 강하고 이런 사람들은 오히려 덜 붙어요. 자기 주장이 엄청 강하고 갑질하고 이런 사람은 오히려 잘 붙어야 되는데 안 붙어. 이상하게. 귀신은 어떤 사람에게 잘 붙느냐? 감성적이고 괴롭고 막 죽고 싶고 이런 사람한테 잘 붙어요. 자살하고 싶다, 죽고 싶다, 삶이 힘들다 이러면 그래 니 죽으라, 니 그 몸 내가 차지할게 하고 들어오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갑자기 이상하게 일상이 변환되면서 성격이 이상해진 사람도 있고 몸이 아픈 사람도 있고 여러 가지 증상이 있어요. 이렇게 귀신 들린 현상이 정말 많아요. 사람들 가운데 이런 현상이 있어서 찾아오는 분이 있어요. 요 근래에 좀 몇 분 계시더라고. 머리가 아파서, 머리가 너무 두통이 심해서 어떻게 제어가 안 돼. 약을 먹어도 그때뿐이고 또 어지럽고 또 잠이 안 오고 불면증에 시달리는 사람도 많이 있어요. 그리고 엄청 우울감을 느끼는 사람들도 있고 증상이 정말 여러 가지인데 보통 이제 일반적으로 일상적으로 비슷비슷하게 나타나는 게 두통과 눈 따갑고 눈 시리고 어깨 아프고 복통 일어나고 어지럽고 이게 대부분 기본적인 공통적인 증상에 어? 나도 그런데? 햇빛 보면 당연히 눈 따갑지. 밝은 데 나가도 눈이 막 시고 따가워요. 그냥 햇빛을 이렇게 안 봐도 빛을 싫어하는 거지. 그리고 복통이 또 많아요. 흉통도 있고 가슴을 답답하다고 느끼는 흉통이 있는 사람들도 생각보다 많아요. 얼마 전에 또 한번 왔다 갔는데 그분도 어, 가슴이 답답하대. 전화가 왔어요. 제를 지내고 업장을 녹이는 제를 지내서 다 정화를 해줬는데 집에 갔는데 가슴 답답함이 있다면서 그래서 전화로 다란을 해서 그 자리에서 다 나사드리긴 했어요. 그렇게도 돼요. 근데 이 모든 현상과 모든 증상들이 한꺼번에 제를 지내면 일단은 사라져. 그러나 집에 가면 다시 증상이 나타나요. 제령하거나 귀신 떼는 거 쉬운 게 아니에요. 이 귀신들이 얼마나 영악하냐. 자기보다 강한 상대를 만나면 바로 도망가. 숨어 있다가 눈치 보다가 다시 붙어요. 귀신을 떼고 나면 그래서 금방 괜찮아요. 몸도 괜찮고 정신도 괜찮고 머리도 안 아프고 가슴도 시원하고 아무 이상이 없어. 어우 정말 좋습니다. 가. 그날 저녁에 바로 아픈 사람도 있고 다음날 아픈 사람도 있고 삼 일 뒤에 아픈 사람도 있어요.
또 어쩌다가는 한 달 뒤에 똑같은 증상이 나타나는 경우도 있어요. 이 사람마다 다 달라요. 이 귀신들이 정말 영악해. 근데 보통 어디 가면 뭐 천도제 한번 지내면 다 됩니다. 뭐 또 내지는 굿을 한번 하면 낫습니다. 뭐 다 괜찮아집니다. 안 돼요. 한 번만에 모든 게 다 끝날 것처럼, 물론 한 번만에 되는 경우도 많아요. 근데 이게 있어. 이 귀신들도 한 사람에게 한 귀신만 붙어 있는 게 아니에요. 보통 큰 귀신을 떼고 나면 옆에 숨어있던 작은 귀신들이 딱 붙어. 어? 저 나갔다. 쟤 나갔으니까 내가 가야지 하고 붙어요. 그래서 또 다른 증상을 일으키고 또 비슷한 증상을 일으키는 경우도 있어요. 얘를 또 떼고 나면 또 그보다 좀 약한 게 숨어 있다가 어, 쟤 나갔으니까 내가 들어가야지. 큰 사채업자들이 와가지고 돈 달라고 줄 서 있으면 하나만 오는 게 아니고 보통 서너 명 오잖아. 그래 뭐 큰 거 주고 나면 두 번째, 세 번째, 그래서 빚잔치 하는데 비슷한 거예요. 이 귀신들도 전생에 인연이 있어서, 전생에 빚이 있어서 빚 받으러 오거나, 그래서 그걸 안 갚음하거나 괴롭게 하거나 아프게 하는 걸로 드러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저한테 오시는 분들은 물론 한 번만에 깨끗하게 정리되면 제일 좋아요. 그런 경우도 여러 많이 있어요. 그러나 안 될 경우가 많기 때문에 한 번 제를 지내고 깨끗하게 정화해주고 그 다음에 삼 일 뒤에 오세요 해요. 내지는 문제가 생기면 바로 연락하세요. 그럼 삼 일 뒤에 오면 삼 일 뒤에 한 번 더 정화를 해줘요. 이런 식으로 기본적으로 세 번 정도 정화를 더 하고 내지는 한 여덟 번 정도를 더 정화해야 될 경우가 많아요. 우울증 같은 경우에는 이 영가가 한마디로 우울한 영가야. 자살한 영가, 자살한 귀신들이 붙어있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금방 안 떨어지고 끝까지 버티는 경우도 많아요. 그래서 우울증 치료할 때는 보통 이 귀신 떼는 제령을 하고, 그리고 계속 업장을 녹이는 치료죠. 업장 녹이는 다란을 해주는 걸 한 여덟 번 정도 더 해요. 여덟 번 정도 더 오시라 그러지. 길게는 한 열다섯 번, 열여섯 번도 해요. 그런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깨끗하게 완벽하게 될 때까지 보통 해줍니다. 그래 돼야 문제가 안 발생하지. 한번 그냥 간단하게 정리해서 끝난다, 뭐 그럼 제일 좋겠죠. 근데 이게 영적인 문제가 그렇게 참 쉬운 게 아닙니다. 또 불면증을 일으키는 영가, 정말 이것도 힘들게 하죠. 사람을 잠을 못 자게. 잠이 안 와. 맨날 며칠을 잠 안 자고 또렷하게 눈 떠가 있고 막 그런 사람들도 있더라고. 또 계속 먹게 하는 영가도 있어요. 계속 먹어. 그 살도 안 쪄요. 이것도 귀신 들림의 하나의 현상이에요.
주위에 그런 사람이 있거나 그런 일로 고생하시면 제 동영상 중에 수구 다란이나 아니면 부동명왕 다란이를 계속 틀어놓으세요. 계속 듣게 하면 좋아집니다. 그리고 가끔 간지러움 증상이 있어요. 온몸이 막 간지럽고 막 따갑고 간지럽고 그런 증상도 이 귀신 들림 증상 중에 하나예요. 여기 몇 분 있었어요. 남자가 주로 좀 많이 그렇더라고요. 여자들보다. 남자들이 그런 증상으로 오시는 분들이 간혹 있어요. 그래서 너무 간지러워서 찬물로 막 샤워를 한대. 찬물로 시원하게. 그래야 안 간지럽대. 그러고 나면 좀 있으면 뭐 이렇게 좀 한 몇 시간은 괜찮다. 또 간지러우면 또 막 찬물로 샤워하고. 어, 그런 분이 있더라고. 음. 그래서 내가 어, 제령하고 또 다란이 해서 정화하고 하면 그 자리에서 괜찮아요. 대부분. 내지는 물에다가 다란이를 해줘요. 가지한다 그래요. 가피력을 입히는 거지. 그 물을 마시고 그 물을 바르면 또 간지럼이 없어지는 경우도 있어요. 이렇게 귀신 들림 증상 이런 것들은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나느냐. 그 귀신들이 살아있을 때 내지는 죽을 때 그 당시에 가지고 있던 고통을 전이하기 때문에 그래요. 붙은 사람에게. 살아있을 때 계속 우울했던 귀신은 죽어서도 우울해요. 살아서 해결하지 못하는 것은 죽어서도 해결 안 됩니다. 자살하는 귀신은 계속 자살해요. 죽어서도 자살해. 어떻게? 다른 사람한테 붙어서. 다른 사람은 괜히 죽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자살한 스팟 있죠. 자살 많이 한 스팟, 많이 사람이 죽은 곳 이런 데 안 가는 게 좋아. 왜? 자살한 영혼이 잔뜩 있어요. 괜히 나도 가면, 그곳에 가면 나도 죽고 싶어. 부산 태종대 가면 정말 절경이 좋아요. 근데 그 안에 보면 그 별명이 자살바위라는 데가 있어. 신선바위라고 있는데 그쪽 가면 이렇게 큰 팻말이 붙여져 있어요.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렇게. 그만큼 자살을 많이 했어요. 뛰어내리면 몇십 미터 되니까 죽기 좋거든. 한순간 마음을 바꿔먹으면 그냥 난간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발만 헛디디면 가는 거예요. 그런 곳에는 그런 영혼이 실제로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같이 심심하니까 동반 자살하는 거지. 다른 사람하고 또 죽는 거지. 또 죽는 거예요. 그 영가가 또 죽는 거예요. 계속 그 행동을 반복하는 거예요. 왜? 해결되지 않았기 때문에. 살아있을 때 해결하지 못한 건 죽어서도 절대 해결 안 됩니다. 내가 자살한다고 해서 해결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어요. 그대로 넘어갑니다. 부채가 예를 들면 내가 죽었어. 그러면 내 친척에게 부채가 넘어가요. 그와 똑같은 거야. 물론 이제 상속포기, 한정승인 이런 거 받으면 되겠지만, 예, 업도 똑같아요.
살아있는 사람의 부채나 죽은 사람의 업이나 상속되고 연결되고 음, 끝까지 예, 가져간다. 없어지지 않는다. 갚지 않고서는. 그리고 귀신이 떨어지고 나면, 제령을 했어. 귀신이 떨어졌어요. 떨어지고 나면 어떨까요? 뭔가 허전해요. 그 있었던 자리가 든 자리는 몰라도 난 자리는 안다 그랬죠. 그게 뭔가 허전해. 그래서 또 다른 걸 찾아요. 또 다른 귀신이 붙어. 그런 경우가 많아요. 그런 걸 방지하기 위해서 뭘 해야 되냐? 수행을 해야 돼. 다라니를 해줘서 그 자리를 메꾸는 거예요. 그 흠결을 메꾸는 거고. 그래서 이런 현상을 겪지 않으려면 평상시에 다라니를 외우고 다니세요. 나막사만 바지라남 잔다마 하로사나스파타의 훔트라 가맘. 이게 부동명왕 다라니예요. 비로자나 부처님의 분노존 다라니. 이 다라니를 항상 외우고 있으면 귀신들이 근접을 못해요. 지하철이나 버스나 택시나 마트나 결혼식장, 백화점, 사람 많이 모인 곳에 늘 있는, 항상 있는 잡기들이죠. 쓰잘데기 없는 귀신들이 붙지 않는다. 정말 잘 붙는 사람이 있어요. 올 때마다, 여기 올 때마다 하나씩 붙여오는 분이 있어요. 물론 잘 떨어지기도 해. 내가 다라니 한 세 번 하면 떨어져요. 그래서 크게 어려운 건 없는데 일부러 천도제를 하거나 제령하거나 식제를 지내거나 이렇게 제를 지내거나 큰 기도를 하지 않아도 쉽게 떨어지는 사람 그냥 쉽게 내가 다 정리해 줍니다. 상가집에 갔다 와서 안 좋으신 분들도 많이 있거든. 심각하게 되는 경우도 있어요. 문상도 된다 그러죠. 그것도 다 음, 상가집에 온 들러리 귀신들이 붙어서 그런 거예요. 들러리 귀신이 생각보다 많아요. 그래서 상가집 갈 때 조심하십시오. 뭐 그렇게 해요. 다라니를 외우고 가라. 내지는 내한테 왔다 가라. 내지는 갔다 와서 내한테 들려라. 이렇게 설명을 해주기도 합니다. 항상 평상시에 여러분들이 이런 일을 겪지 않으려면 중요한 한 가지, 다라니를 외우고 다니세요. 나의 수호주, 나를 보호하는 주문을 한 가지 가지고 다니면 됩니다. 제일 좋은 게 저는 부동명왕 추천드립니다. 나막사만 바지람 잔다마 하로사나스파타의 훔트라 가마 이렇게 다라니 하고 수인 맺고 해야 되는데 수인은 안 맺어도 그냥 다라니만 외우고 다녀도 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